안녕하세요. 배정민입니다. 제가 원하는 부자의 삶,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만난 저는 그날이 생각이 납니다. 오전에 장보러 상가에 갔다가 뱃살관리 10회 3만원이란 문구를 보고 궁금해서 그곳에 들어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주는 쉐이크와 티 한 잔을 맛을 보게 되었습니다. 맛은 괜찮았습니다. 사랑방 같은 분위기도 편안해서 10회 쿠폰을 끊고 매일 가서 쉐이크 한 잔, 티 한 잔을 마시게 되었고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. 쉐이크를 두세 잔 마신 후에 머리가 맑아진 기분이 들었고 속도 든든했습니다. 매일 두 잔씩 마셨던 믹스커피와 즐겨 마시던 소주가 생각이 안 났고요. 아침에 눈이 딱 떠졌습니다. 신기했습니다. 그리고 저 혼자 상상했습니다. 누가 나에게 커피를 준다면, 소주를 마시게 된다면 거부감이 들었습니다. 이게 뭐지? 이후에 출출할 때쯤 되면 그곳에 가서 쉐이크를 한 잔씩 먹게 되던 어느 날 한국에서 아시아 태평양 국제행사를 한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. 제가 다니던 클럽은 8평 작은 곳이었는데 한국에서 열리는 최대 규모의 기업 행사이고 이 행사를 유치하기 위해 정부기관에서도 노력했다는 보도자료를 보고 궁금해졌습니다. 결국 2시간만 가서 봐야지 했던 그곳에서 전 끝까지 남아서 보게 되었고 심장이 터질 듯 가슴이 떨렸습니다. 이후 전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.